안녕하세요 여러분, K-Drive Zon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5년형 현대 싼타페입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 그리고 가족 중심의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SUV죠. 이번 싼타페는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각진 외관과 넓어진 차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의 C라인 LED 주간 주행 등은 현대차의 새로운 정체성을 보여주며 전반적으로 각진 디자인과 직선적인 라인이 강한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성능 면에서도 싼타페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281마력과 43.0kgm 토크를 자랑하며 전륜 혹은 슬래시 사륜 구동 시스템과 함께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연비 효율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실내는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연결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며 센터 콘솔은 더욱 넓고 편리하게 재구성되었습니다. 또한 2열과 3열